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먹어도 맛있고 구워도 먹어도 맛있는 찹쌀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찹쌀떡을 만들기에 우선 유기농 찹쌀을 깨끗이 씻어서 세 시간 정도 불리고 채반에서 삼십 분 정도 물을 뺀 뒤 오십 분 정도 찐 후에 펀칭을 해줍니다. 펀칭 시작한 지 중간부터 죽염물을 넣으면서 반죽 상태를 확인해 줍니다. 완성된 반죽을 작업대에 올려놓고 분할 작업을 해줍니다. 찹쌀떡에 들어가는 팥앙금은 미리 준비를 해서 냉장고에서 이십사 시간 숙성을 시켜줍니다. 숙성된 팥앙금을 냉장고에서 꺼내서 삼십오 그램씩 분할하여 둥그렇게 만들어줍니다. 오십 그램씩 분할한 찹쌀 반죽에 팥앙금을 채워넣고 성형을 해줍니다. 반죽이 많을 경우에는 수분이 밖으로 새어나오지 않도록 비닐을 덮어서 작업을 해줍니다. 찹쌀 반죽에 팥앙금을 넣고 성형을 한 다음에 전분을 묻히기도 하고 털어내기도 하면서 모양을 이쁘게 잡아줍니다. 찹쌀떡이 완성이 됐네요. 완성된 찹쌀떡은 바로 꼼꼼하게 포장을 해서 냉동고에 보관했다가 드시고 싶을 때 꺼내서 바로 드시든가 아니면 살짝 구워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는 굉장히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